네, 안녕하세요. 에어컨마스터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편한 장비가 있어서 제가 그거 하나 설명드리려 합니다. 물론 우리 사장님들이 세팅할 때 제가 이걸 두 개씩 세팅해 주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물론, 물론 가격도 별로 비싸잖아요. 팔천 원에서 만 원 초반 사이인데 인터넷에서 많이 판매하거든요. 그 이름이 퀵체인지라고, 저희가 뭐 비트, 길이 같은 거 여러 가지 종류 사용하잖아요. 뭐 폭스, 임팩에 꽂아갖고 사용하는 뭐 십삼, 십사 폭스, 또 임팩에 꽂아 사용하는 타일 길이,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캐리어만 사용하는 좀 원통형 작은 뭐 비트, 뭐 이런 거를 보관하기가 너무 좋아요. 예. 그 전에는 저도 이런 공구 가방에 갖고 다니다 보면은 그게 이렇게 폭스 같은 경우는 눈에 커서 가끔 눈에 띌 때가 있는데, 작은 비트 같은 경우는 눈에 안 띌 때가 있거든요. 어디 구석에 들어가 버리면 한참 찾아야 되거든요. 찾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짜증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는데, 근데 요거를 알고 제가 사용해 봤더니, 저는 물론 현장에서 사용해 본 적 없지만 저희 사장님들한테 이렇게 해줬더니 만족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려 합니다. 한번 가까이 한번 전체 비춰줄까요? 자, 퀵 체인지가 뭐냐면요, 이런 여러 가지 비트가 있잖아요. 비트가 있는데 이 비트를 말 그대로 쉽게 걸 수 있게 돼 있어요. 보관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하고 똑같습니다. 임팩처럼 이렇게 걸 수 있는 거거든요. 걸면 안 빠지는 거 해놓고 사용할 때는 당겨서 빼면 빠지고요. 이렇게 사용법이에요. 그러면 보통 저희가 많이 사는 게 십삼 폭스, 십삼 폭스 방범창. 우리가 방범창 가면은 이렇게 십자가 아닌 삼각 나사로 되는 경우 있어요. 방범창 그 여는 그 피스, 이거는 내가 전용으로 저기 타일 뚫릴 때는요, 저는 임팩으로 그 중앙을 바로 때리지 않고 이렇게 이게 타일 전용 회전으로만, 왜냐면 타일은 깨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회전으로만 미리 타일 뚫어 놓고 그 다음에 임팩으로 따로 뚫어요. 이게 타일 길이, 이게 또 임팩 충전, 어, 임팩 충전에 끼울 수 있는 요거 전용입니다. 끼울 수 있는 요거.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십자 척이 이렇게 된 거는 예전 캐리어 보면은 벽걸이 보면요, 작아서 이게 원형 플라스틱에 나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얘는 들어가지가 않아요. 머리가 헤드가 커서. 그래서 요걸 따로 저는 별도로 갖고 다녀요. 캐리할 때는요. 별도, 이렇게 별도 비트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는데, 요 큰 것들은 솔직히 이쪽 볼까요? 그냥 이렇게 놓으면 눈에 띄어요. 아, 이게 폭스구나, 이게 눈에 띄는데, 요런 것들이 한번 어디 들어가 있으면 진짜 바쁠 때 못 찾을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것들. 그럴 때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이 퀵 체인지를 겁니다. 한번 전체 보여주게 해주시겠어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요. 좀 더 가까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저희가 사장님 세팅해준 공구감이 요거거든요. 요걸로 해드리는데 요렇게 걸고 한쪽에 거는 게 있어요. 이렇게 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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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요거 퀵 체인지를 저희가 두 개 세트를 항상 세팅해 드리거든요. 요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두 개를 다 걸어도 되고, 아니면 따로따로 여기다가 하나 더 걸어서 말 그대로 십삼 폭스, 십사 폭스 다른 것도 걸어도 되고 해서 요렇게 해주니까 어, 현장에서 일하는 사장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요 공구 찾기도 쉽고 만족도가 좋아요. 그리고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한 팔천 원에서 싼 거는 육천 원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칠천 원에서 만 원 초반 사이에 인터넷에서 다 구매 가능해요. 굳이 냉동 자재상 살 필요 없이 인터넷에서 퀵 체인지 딱 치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한 개는 아쉬워요. 세 개밖에 걸 수 없으니까. 두 개 해갖고 여섯 개 걸 수 있는 거 해서 자기 공구통에다가 편하게 눈에 띌 수 있는 데다 잘만 걸어주시면요, 굉장히 편한 장비입니다. 네, 그리고 이걸 설명해 준 건 저희 여기서 교육받고 나가서 일하시는 사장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싸지만 괜찮아요. 효용도 좋아요. 그래서 이 장비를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한 거고, 어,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